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이번 방송은 이 사진 영상과 관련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바로 저널리즘의 본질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요즘에 기레기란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기자 플러스 쓰레기, 그래서 기레기라고 하는데, 과연 올바른 기자와 기레기의 그 본질적인 차이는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보통 저널리즘 하면 이제 언론의 역할을 우리가 저널리즘이라고 하죠. 정보를 취합해서 그 다음에 그걸 정리를 해서 대중에게 매체를 통해서 그것을 알리는 일, 보통 그것을 우리가 저널리즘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헌법에서도 바로 이 저널리즘에 대해서 이것을 헌법적 차원에서 그 저널리즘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바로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이 저널리즘의 역할은 그 중요성은 그대로입니다. 예. 그러나 다만 과거와 다르게 지금에서는 이 저널리즘 좀 나눌 수가 있겠죠. 이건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나누는 건데, 기존의 그 매스미디어, 그러니까 기존에 보통 뭐 레거시 미디어라고 하는데요. 그러한 미디어 매체의 저널리즘이 있고요. 저는 그거를 이제 뭐 미디어 저널리즘이라고 얘기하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그러한 정보 전달 그 역할이 지금은 SNS 상에서 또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매스미디어 언론 보도가 있기 전에 이미 SNS 상에서 그것이 또 퍼지고 전달이 되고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그거를 SNS 저널리즘이라고 합니다. 그 저널리즘이 꼭 무슨 그 언론사의 기자에게만 부여되는 역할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지금 이 시대에서는 뭐 SNS 상에서도 그런 저널리즘 역할을 다 하고 있죠. 할 수 있고요. 뭐 이 지금 방송도 어떻게 보면 저널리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번 윤석열 대통령 비하 논란, 발언 논란과 관련해서도 매스미디어에서 보도가 되기 전에 이미 SNS 상에서 퍼졌죠. 예. 그것이 이제 단적인 그 예지요. 바로 이 저널리즘이 미디어, 매스미디어뿐만 아니라 SNS 상에서도 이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보통 저널리즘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는 무엇일까요? 뭐 보는 사람마다 뭐 다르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저널리즘에서의 제우선의 가치는 사실이다. 사실. 예, 팩트, 예, 공정성, 객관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신속성에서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공정, 객관성, 팩트를 더 우선시해야 된다. 아마 여기에 대해서는 뭐 언론학자라든가 현업에 있는 기자들도 뭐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제가 아까 얘기했던 SNS 저널리즘과 어떤 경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경쟁. 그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이게 미디어 저널리즘 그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이런 객관성, 공정성보다는 오히려 신속성을 더 우선시하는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수많은 단독이니 독점이니 그런 보도로 이루어지는 것 중에 나중에 그것이 과장, 왜곡으로 밝혀지는 경우도 적지 않고요. 심지어는 뭐 허위로 밝혀진 경우도 적지 않고요. 지금 이번 윤석열 대통령 이 비속어 논란, 발언 논란에서도 지금 끝에 있는 것이 바이든이냐 아니냐 이거에 대해서도 듣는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고요. 지금 들리는 보도에 의하면 그 현장에 있던 기자들도 의견이 엇갈렸다는 것이죠. 예. 그런데 처음 첫 보도를 한 MBC는 이것을 바이든이라고 단정을 하고 보도를 했습니다. 과연 객관성, 팩트 사실성에 기반한 것인지 아니면 그것보다는 오히려 어떠한 다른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한 것인지, 막 그거는 추후 뭐 수사가 진행이 되면 수사에서 또는 뭐 그 내부에서의 어떤 뭐 사실 규명에서 밝혀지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러한 평향성, 정치적 평향성에 기반해서 그렇게 단정적으로 보도를 했다. 그리고 어떠한 그러한 논란을 의도했다고 하면 그거는 저널리즘이 아니죠. 저널리즘이 아니라 기레기즘. 요즘에 기레기즘이라는 말도 사용되고 있던데 기레기즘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자와 기레기의 차이는 어디에 있느냐? 몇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래서 뭐 기자는 사실을 추구하고 사실이 밝혀지기를 원하지만 기레기는 사실보다는 오히려 그런 사실이 밝혀지기를 두려워하는 것이다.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 기자는 공익을 위해서 공적인 관심사를 공익을 위해서 보도하는 것을 지향하지만 기레기는 그런 것보다는 사익을 위해서, 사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한다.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몇 가지가 얘기될 수가 있지만 그 못해. 그러니까 그러한 여러 가지 구별점의 결국은 본질은 저는 고객, 즉 클라이언트, 고객을 두고 있느냐, 의뢰인을 두고 있느냐, 의뢰인이 있느냐 없느냐. 저는 그것이 기자와 기레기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기자와 그다음에 기자를 가장한 기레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서의 의뢰인, 클라이언트, 고객은 꼭 뭐 돈을 주고 돈을 받고 하는 그런 관계뿐만 아니라 뭔가 그러한 사적 이해관계를 같이 하고 같이 하는 그런 관계, 그 당사자를 의뢰인, 클라이언트라고 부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꼭 뭐 돈에 의해서 뿐만 아니라 어떤 정치적인 그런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그런 사람도 여기서는 고객, 클라이언트, 의뢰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진정한 기자는 그러한 의뢰인을 두어서도 안 되고 둘 필요도 없습니다. 사실을 보도하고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보도하는데 그런 클라이언트, 의뢰인이 있다면 오히려 그것은 거기에 방해가 되고 거기에 장애가 되는 것이죠. 사람이 인지상정이라 뭘 얻어먹거나 이런 이해관계 같은 동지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고객에 대한 불리한 보도 또는 그 고객에 반대되는 쪽의 보도에 대해서는 객관성, 공정성을 담보하기가 어렵죠. 기레기는 바로 그렇다는 겁니다. 기레기는 바로 그러한 고객, 클라이언트를 위해서 보도 취재권을 악용을 한다는 것이죠. 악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있어서 기자와 기레기의 큰 차이가 있다. 저와 같은 변호사라는 직업은 직업의 본질적인 그러니까 특성상 의뢰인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변호사는 의뢰인을 위해서, 물론 뭐 의뢰인을 위해서라면 무슨 뭐 불법을 저질러도 된다 그 얘기가 아니라 당연히 그 불법을 저지르면 안 되겠죠. 그러나 의뢰인을 위해서라면 그 관계 법령이 허용하는 한, 그리고 변호사 직업 윤리에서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의뢰인을 위해서 최대한 일을 하는 직업인데, 기자는 그것이 아니라는 얘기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클라이언트, 고객을 둘 수도 없고요. 예. 그러한 자기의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그러한 사람을 위해서 보도 취재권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아예 애초에 그런 클라이언트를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 그것이 진정한 기자와 기자를 가장하는 기레기를 구별짓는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기자가 하는 저널리즘과 기레기가 하는 기레기즘은 여러분 확실히 구별을 하고 또 구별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언론 이 세계에서 그러한 기레기는 쫓아내야 진정한 언론의 자유가 보장이 되고 언론의 자유가 신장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비속어 발언 논란과 관련해서 한번 진정한 기자와 기자인 척하는 기레기의 차이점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포인트를 하나 집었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